토리망입니다. 여기 빡빡이가 있고요. 네, 제 동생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번 댄디에 나왔던 그 동생입니다.
오늘 트롤이 있을 것 같거든요. 지금 댓글창에 막 난리가 났거든요.
어구, 왜 안 돼?
네, 제가 봤어요. 지금 난리 나고 있죠. 11이라고? 누가 트롤 하나봐요. 전 트롤 구간을 놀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패러로이드를 만난 것 같은데
트롤을 빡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갈까 말까 갈까 말까. 상상만 해도 너무 좋죠?
월 홉으로 가면 되는데 그냥 누나야 월 홉으로 가면 돼.
뭐야, 왜 이래?
여기 월 홉 있다고.
아니, 누나 워러 못하는데. 너 배터리 없냐?
그럼 내가 해줄까? 아니, 근데 왜?
왜 화면이 어두워?
아, 어두워졌다가 켜졌다가 그래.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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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아니, 정말 트롤이 있나 보아.
됐다. 내가 트롤할 거임.
여기 아닌가? 없나?
내가 트롤할 거임.
아, 진짜 21이에요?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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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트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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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롤을 빡! 어!
나이스.
아, 트롤 때문에 저기 죽은 사람이 하나 있는 것 같은데?
제가 트롤인데요.
우리 동생 트롤 했나봐요. 우리 동생을 빡치게 해볼게요. 우리 동생을 빡치게 해보고 싶네요. 뭐야? 닉네임 길다.
어디? <gasps> 뭐야?
자꼬비 랄랄라.
누나를
씨요.
떨어뜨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까까 말까 까까 말까 까까 말까 깔까 말까
제발 떨어져. 아이. 제발 떨어져.
깔까 말까 깔까 말까. 우리 동생 진짜 나빠요. 누나는 좀 봐줘라.
싫어. 빨리 와.
응, 깔까 말까 깔까 말까 깔까 말까.
애들 방 깨끗했어?
아!
자기 이거 두 개 음식 쓰레기야.
깔까 말까
유.
깔까 말까 깔까 말까 깔까 말까가
아니, 월 홉으로 가면 되는데 그냥?
깔까 말까 깔까 말까 깔까 말까.
아니, 누나야 월 홉으로 가라고.
<laughs>
아니면 내가 해줘? 나 월 홉.
나 안 간다, 나 안 간다, 나 안 간다.
아, 나도 또 트롤하고 싶어.
쪼 호이.
누나야 간다. 어, 뭐야? 쟤들 트롤 안 하는데?
그 다음 누나 차례.
트롤, 트롤. 아, 트롤이네. 씨. 잠시만.
메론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갈까 말까?
안돼, 워로파다 떨어졌어.
메론이 나 안 갈 거지? 트로들이 빡치죠? 나 안 갈 거지? 갈까 말까지?
댓글창 했어. 댓글창 했어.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갈까 말까?
아니, 트롤 하는 애도 먹고 살아야지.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갈까 말까?
지금 뭐해?
갈까 말까? 갈까?
아니!
아이고 재밌다.
어? 어?
아이고 간다. 아니다 그거 뭐야? 간다 아니다. 꼬꼬꼬꼬.
아니! 아니! 왜? 와, 트롤이라고 난리가 났네요, 댓글창에. 예.
트롤은 없어져요. 땡.
저도 트롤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어 뭐야? 아 진짜 괜히 날렸어.
근데 저 친구 트롤인 것 같거든요? 예.
아니야 트롤 아니야. 실수로 그랬을 거야.
저거 일본어에 트롤 같거든요, 약간?
트롤 아니야 네가.
트롤이네! 핵 썼습니다, 저 베이컨.
잠깐만. 갈까 말까 <laughs> 갈까 말까를 <laughs> 해보고 싶다. 갈까 말까 생각보다 재밌더라고요.
저 친구 왜 떨어져?
트롤이면서 떨어지는 사람은 실력 향상이 안 됐어요.
트롤, 트롤, 트롤. 트롤?
응, 잠깐만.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갈까 말까가 나타나. 넌 트롤을 이기지 못했어.
아 진짜 트롤 아닌 것 같긴 한데요.
안 되겠어. 아니, 안 되겠어. 그거 워롭으로 가야겠어. 너무 멀어. 기억해줄래? 내 순간의 한마디를. 어?
아니 점프 눌렀는데 왜 떨어지지? 아이고.
오, 갈.
개팔자가 상팔자인가?
트롤 있다, 트롤. 누나의 트롤 있어?
아 트롤이야? 그러면 그 왔다 갔다 수법을 써야겠네. 제일장 왔다 갔다 수법.
아, 나 발에서 땀난다, 무서워서. <laughs>
뭐가 땀나. 왔다 갈까 말까 수법.
아니, 나 트롤 이기고 싶어서 땀나.
응, 트롤 이기지 않아. 누나는 왔다 갔다 수법을 쓸 거니까.
토리망 토리 토리 토리.
나 아까 떨어졌는데.
근데 이게 영상각이에요. 찐으로 트롤 해주신 분 너무 감사해요. 진짜 영상각을 뽑아!
아니!
<laughs> 아, 영상각이 아니네. 아무튼 트롤 때문에 영상각을 뽑았.
일단은 월 홉을 해볼게요! <laughs> 이게 뭐야? <laughs> 내가 먼저 갈 거야. 제가 타워를 진짜 잘하거든요.
I'm hungry.
뭐야, GS25가 있어.
GS25
아니, 아이디가 GS25야.
여수 밤바다 나나나나나나
그 노래를 어떻게 알아? 아, 여행 가서 들었었지.
나.
일단은
으이차 으이차 으 어이 더위 더위.
누나 걔 신고할까 그냥?
아니, 신고하지 말고 왔다 갔다 수법을 쓰면 금방 해결돼.
아니, 나 월 홉 하고 싶은데 월 홉이 갑자기 안 돼. 손에서 땀 나서. 손에 땀 나가지고. 어, 누나다. Hi.
야, 누나 넘어가기.
여수 밤바다.
잠깐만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안 갈 거지롱. 왔다 갔다. 제가 우선 보내주려고 이렇게 써놨긴 하거든요.
뭐야, 쟤.
와, 체니는 오셈 진짜 응?
여수밤. 제가 노래 장인이에요.
트롤 없는구나.
날아올라 밤하늘 가득 안고 싶어요. 이렇게.
트롤이 아니었네요. 다행이다. 근데 이건 어떻게 가는 거지? 진짜 많다.
아, 춤춰야겠다. 안 되겠다.
뭐야? 어? 왜 떨어졌지?
춤춰야겠다. 안 되겠다.
응. 월 홉 한번 가보고 싶어.
Happy happy happy.
트롤 방지 월 홉 연습장?
아, 요게 월 홉 해야 되네.
어떻게 월 홉 하는 거지?
모르지? 영 월 홉 내가 해줄까?
너 어떻게 했어, 동생아?
내가 해줄까?
이거 어떻게 하는지 가르쳐만 줘.
자, 화면 점프를 누르고, 자, 요렇게 막 엄지를 요렇게 눌러.
응. 이렇게?
그리고 shift라 켜. 점프 눌러.
켜, 켜, 점프 눌러.
그리고 요렇게 앞으로 가. 요렇게 하면서 월 홉 하면 돼. 아,
아니, 된다며, 너가.
무릎 왜 이리 못해? 아, 트롤.
와, 트롤이 있나봐요.
일단은 트롤이 있네요. 왜 떨어져?
오, 빨란다.
아니, 영상 찍은 다음에 무슨 타워를 안 하고 거기를 가 있어.
타워를 안 하고 싶은데.
왜 타워를 안 하고 싶어? 내가 깨져?
아니, 트롤 너무 많아. 트롤 너무 많다고.
아, 그러면 내가 워룹 해줄게.
아, 근데 이거 언제 끝내지?
여기 파리. 파리! 나 이거 한번 깼었거든?
이제부터 떨어지면 영상 끝이에요.
아, 안 돼!
에이, 이미 끝나야 돼. 다음에 댄디의 세계 일정이 있기 때문에. 동생아. 동생아, 왜 오토바이 소리를 내니? 방구 꼈니?
뭔? 아!
큐바니.
나 떨어졌어.
웃자! 짜! 웃자! 웃자! 웃겼다!
아니, 워룹하다가 떨어지는.
끼야, 끼야.
가지, 가지, 가지. 못 간지, 못 간지, 못.
하지마, 야! 삐우! 한번 제가 아는 거 보고.
근데 우리 개구리랑 쇼 하기로 했잖아.
아, 트롤이네. 잠깐만요. 아침 체조 시작. 트롤들이 아침 체조를 하네요. 와우, 아침 체조를 정말 잘하는군요.
아침 체조하자.
와, 아침 체조를 정말 잘하는 트롤이 있군요. 아침 체조를 정말 잘하네요. 참요. 걷기도 하고요. 네, 달리기도 해요.
트롤. 에? 뭐지?
Admin이다.
트롤. 트롤인 것 같은데? 가볼까? 나 어차피 빨리 올라오니까 가볼까?
잠깐만요. 와, 트롤 있나고?
아이고.
어!
왜?
넌 트롤을 이기지 못했어. 그래서 뭐?
여기 달려봐. 배지 얻음.
우와, 대박.
나 이거 한번 깨볼게.
야, 못 깨, 못 깨. 아!
아니야, 나 이거 깨볼 거야.
아, 이제 영상 끝내고 싶은데.
깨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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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볼 거야, 깨볼 거야, 깨볼 거야, 깨볼 거야.
아이고.
깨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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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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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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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쿠.
우와. 아이, 쿠보나 무슨.
아, 이제 끄울래.
동생아, 아침 인사. 동생아, 여기로 와. 작별 인사하게.
싫어, 나 이거 깰 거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우리 토리망은 이제 여기까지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 안 돼.